2년 만입니다. 그러니까 2년 만이니까 지네게임 할게요. 뭔 상관인지 모르겠지만. 자, 닉네임은 잼민하겠습니다. 자하, 잼민이다 나는. 받아라! 아하, 어떠냐? 하하하하하! 받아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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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히 내 꼬리를 먹어? 받아라! 아! 감히 내 꼬리를 자르다니 용서하지 못하게. 죽어라! 하하. 너 좀 길다. 죽어라! 죽어라! 누가 내 꼬리를 자르냐? 죽어라! 어, 순식간에 1등이 돼버렸다. 2등이 돼버렸다. 1등이 돼버렸다. 네가 2등이냐? 하하, 맛있군. 하하, 냠냠이다. 이것이 냠냠이라는 것이다. 두 배. 두 배로 성장. 성장 두 배. 다 죽어라. 다 죽어라. 난 용이 될 것이다. 아. 난 용이 될 것이다. 죽어라. 난 벌써 용이 되었다. <laughs> 진해에서 용으로 진화하였다. 진짜 무섭다 나. 이렇게 큰 지네가 어딨냐 세상에. 맛있당. 맛있당. 아하. 이게 나야. 감히 내 꼬리를 먹다니. 아, 내가 네 꼬리를 먹구나. 냠냠냠냠. 냠냠냠. 냠냠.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 냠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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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감히 내 꼬리를 자르다니 용서할 수 없어. 용서하지 못해. 어, 또 꼬리를 잘라. 내 꼬리를 또 잘라. 누구냐? 너냐? 넌 이제 죽었다. 네가 내 꼬리를 자르는군. 너도 내 꼬리를 자르다니.
나한테만 몰려들다니? 아니, 진짜! 그만 자르라고! 뒤가 안 보이니까 방어를 못하잖아. 너무 길어지는 것도 좋진 않아. 이렇게 둥글게 둥글, 둥글게 둥글. 야, 이 자식아! 내 꼬리 돌려내. 뭐야, 시작하자마자 죽었다. 저는 잼민이입니다. 저는 잼민이입니다만. 난 포식자다. 하하. 아하하. 아. 하. 감히! 감히 내 꼬리를 먹다니. 네가 죽은 이유다. 이렇게 해서 몇 분 동안 버티는지 보자. 냠냠냠. 감히? 감히? 2등이니? 네가 2등이구나. 아하하. 나는 1338이다. 아! 누구냐? 누가 내 꼬리를 잘랐냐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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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가 잘랐군. 저기서 누가 내 꼬리를 자르라는 걸 봤는데. 내 꼬리를 자르라고? 돌돌 말아야겠군. 아, 이 자식이! 핫, 핫, 아, 냠냠냠냠냠냠냠냠냠. 아! 아! 2등을 죽였다. 2등 꽤 크군. 어? 위에 내가 2등을 본 것 같아. 2등이다. S. <laughs> 2등 순식간에 작아졌다.
너는 포식자다. 이곳의 포식자다. 너냐? 죽어라. <laughs> 바이러스, 넌 죽었다. 슉, 슉. 한번 이 공간을 꽉 채워보도록 하죠. 으이씨. 따라잡힐 뻔했잖아, 너 때문에. 따라잡힐 뻔. 둥글게 둥글게 말아버리자. 야, 진짜. 야! 야! 고스트. 슉, 슉. 이놈이? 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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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하. 엄청나군. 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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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다 죽여버리겠어. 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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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빅브라더는 난 없는데, 빅브라더. 넌 있구나. 하나도 안 부럽다. 하투. 어?
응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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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! 응? 아! 아! 감히 나를 1등에서 떨어뜨리다니 용서할 수 없다. 용서할 수 없다. 용서할 수 없다. 너네 다 죽었다. 으아! 너네 용서할 수 없다. 용서할 수 없어. 으아! 으아! 야! 아! <laughs> 죽었다. 그러면은 스킨은 못 바꾸는 것 같고, 한번 또 실수로 광고를 눌렀더니 광고가 엄청 길게 나와버렸어. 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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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첩, 첩. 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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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첩. 1등이네 바로. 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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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첩. 이 지네가 성능이 좋군. 찹! 감히 벌꿀이. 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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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첩. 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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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첩. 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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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첩. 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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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첩. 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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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첩. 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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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첩. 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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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첩. 에휴, 불쌍해. 누가 내 꼬리를 뜯었냐? 첩. 너가 내 꼬리를 뜯었구나. 첩, 첩, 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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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. 다 죽여주도록 하지. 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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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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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찹, 찹, 촉, 첩, 첩. 맞아. 첩, 첩. 첩, 첩, 첩. 첩, 첩. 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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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첩. 빠밥, 빠밥. 답답. 2등 컷? 2등 또. 파퓰러매니아 니가? 니가 나보다 popular해? 그럴 수도 있지. 차! 아, 어떠냐, 나의 부스터가. 뿌! 난 암살자다. 삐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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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컷. 난 유령이다. 하하. 이 두 배까지. <gasps> 쪽쪽 오르는구만. 고스트를 썼을 때는, 고스트랑 두 배를 썼을 때는 최대한 많이 먹어. 그럼 줄어드는 것도 두 배인가? 안 되는데 그럼. 난 유령이다. 어떠냐? 오케이, 2000이다. 용이 되었다. 완벽한 용이 되어버렸다. 그와 진짜 멋있다. 아, 괜찮아. 아직도 2000원 맞아. 와봐라. 냠. 냠냠냠. 하트. 어? 감히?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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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쪼무레기 한 명 때문에 내가 죽어버리다니. 아니, 죽진 않고 이렇게 줄어들어 버리다니. 2등이라도 잡아야겠어, 빨리. 이쪽은 아무도 없냐? 어? 내 놈이냐? 슉, 샥, 슉, 샤, 샤, 슉.
촤! 파! 파유! 아, 3등이 됐다. 냠냠냠냠냠 열심히 먹으면은 언젠가는 나도 1등이 되겠지. 와, 1등이다. 2등, 1등이 죽었나봐. 네가 2등이냐? 응, 2등 맛있구만. 3등 죽이고 너는 몇 등인지 모르겠고. 스타치크가 2등이네. 스타치크. Do it yourself? 싫은데? 어, 스타치크다. 오케이! 잠깐만. 슈가 레이디 2등이네. 부활 기능은 없나? 이대로. 드래곤? 드래곤은 난데? 왜냐면 내가 지금 형태가 드래곤이야. 내가 내 걸 먹는다. 이게 무슨 모양이야? 슈가 레이디 컷. 얌! 음! 감히. 어. 그, 떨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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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오케이, 내가 1등이다 이제. 어. 야. 감히. 방금 전에 구글이 떠가지고 좀 녹화가 잠깐 멈췄다. 그래서 다시 시작했다. 얌! 맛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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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거기 있어라. 헤헤. 지 혼자 없어지는 머리가. 어? 어? 너가 스타치크냐? 아니구만. 얘가 나보다 더 큰 것 같은데. 어? <gasps> 엄청 크네. 와, 이 파티구만. 오. 가자. 가자! 찹, 찹, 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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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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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촥. 헤헤헤. 으아, 너를 잡자. 저 왜 이렇게 길게 나오는데. 2등이 도나. 도나를 찾아봐야겠다. 도나 어딨니? 내가 도나구나. 아니구나. 도나. 파필로맨. 파필로맨을 찾자. 뿌. 파필로맨이다. 아, 작아졌네. 다시 맨델이 됐네. 네가 맨델이구나. 아, 누가 날 잘랐냐? 야, follow me, no. 맨델 어딘? 3등 컷? 두키 어딨지? 두키를 찾아야 돼. 두키랑 한번 싸울 거야. 하, 2등이다, 하하. 어떠냐, 내가. 슉. 라따따따따 따 따 따. 뾰. 로켓 발사 뾰. 로켓 발사 뾰. 로켓 발사 뾰. 이제 할 게 없는데. 이제 할 게 없어. 그러면은 죽어야지. 아, 잘했어. 잘했어. 쪼꼬미가 돼야겠어. 얘들아, 나 먹어라. 그래, 여기 꼬리야 먹어. 그렇지. 얘들아, 꼬리 뜯어주라. 오케이, 그렇지. 아, 쪼꼬미가 됐다. 너 나랑 붙자. 이제 제시를 찾아가 보자. 제시? 아, 모르겠고 제시를 찾아가 보자. 너 나랑 붙자. 너 나랑 붙자. 아, 죽었다. 끝.